안녕하세요. 부사자라수학입니다. 오늘 제가 시내 갔다 와서 다이소에서 산 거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어, 총 만 오천 원치 샀고요. 우선 얘는 틀이에요. 이렇게 세 개에 이천 원이고요. 원래 제가 원형 틀을 사려고 했는데 못 찾아서 그냥 얘 사왔어요. 그리고 얘는 철끈인데 제가 그 토핑 만들려고 얇은 끈 찾다가 없길래 그냥 철끈 사왔어요. 이렇게 세 개 천 원. 그리고 붓이에요. 얘도 천 원이고 세 개 들어있는데 제가 이거 홈플러스에서 싸게 샀었는데 너무 막 써가지고 다 갈라졌어요. 털도 빠지고. 그래서 뭐 얘도 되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저거 쓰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얘는 조심해서 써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십사 색 생모래예요. 이렇게 있고요. 접착제까지 있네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튀김가루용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얘는 고춧가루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커터칼이에요. 아 맞다! 생모래 이렇게 해서 이천 원이고요. 얘는 커터칼 네 개에 천 원이에요. 되게 싸죠? 제가 이 커터칼이 있는데 되게 더럽고 오래됐고 뒤에 이부, 이게 없어요. 이게 없으면 칼을 부러뜨릴 수가 없는데 없어가지고 새로 샀어요. 얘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네 개니까. 그리고 파스텔. 파스텔은 하나당 천 원인데 A형, B형 있어서 둘 다 사왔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B형이고요. 둘 다 열두 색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별로 미니어처에 쓸만한 색깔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얘나 얘, 얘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얘는 A형. 얘는 제가 얘 고동색 때문에 얘를 샀어요. <laughs> 그 뭐 딱히 고동색 때문에 하나를 샀다는 건 아니지만 여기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 B형이랑 둘 다 필요할 것 같아서 두 개 다 사줬습니다. 그리고 얘는 미니 멀티 케이스 천 원이고요.
젤리 담을 통으로 샀어요. 아, 이렇게구나. 어? 안에 이렇게 나뉘어져 있네요. 떼보. 네. 귀여워요. 얘는 휴대용 약통 사 분할이고 천 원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아이고, 좀 뻑뻑, 뻑뻑해요. 이렇게 세 개 열리고 여기 하나 좀 많이 뻑뻑하네요. 얘는 일주일 알약이 아니라 약통인데 두 개 천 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이고요. 고리도 있어요. 이렇게 열 수 있고 저는 하나는 파스텔 넣을 거고 하나는 생모래 넣을 용으로 샀어요. 그리고 얘는 종이 소주컵이에요. 오십 개에 오백 원. 제가 좀 이따가 다음 달이나 아니면 설 끝나고 실리콘 몰드를, 아니 실리콘 몰드가 아니라 그거를 살 거예요. 액상 실리콘. 그래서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지금 얘가 너무 커서 좀 카메라 좀 올렸어요. 얘는 다용도 보관함이고요. 천오백 원이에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칸이 있고 이렇게 나뉘어져요. 두, 두 개로. 제가 저번에 후기 올렸을 때 핑크색 판이었나? 그걸 천 원 주고 샀었는데 지금 이미 만 원이에요. 꽉 찼어요. 그래서 얘들을 좀 옮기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 건데 잘 산 것 같아요. 엄청, 엄청 커요. 이거 언제 다 채울까요? 다 못 채울 것 같다. 마지막으로 이거 이름이 뭐죠? 모던 포장지 세 개 다 디자인 다른 걸로 샀고요. 천 원이에요. 일단 보라색 한, 하나 꺼냈는데 테이프로 붙어져 있네? 아니, 아니다, 아니다. 테이프 아니다. 깜짝 놀랐다. <laughs> 테이프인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네. 아이고, 아이고, 빠져라. 아, 됐다. 이게 끝부분이 좀 이렇게 구겨졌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런 디자인이에요. 저는 여기 밑에 깔려고 샀고요. 나중에 랩핑지도 살 예정이에요. 어, 이게 다고 얘는 그냥 제가 오늘 혼자 시내 놀러 어머나 간 건데 제가 혼자 놀러 가는 거 죄송해요. 어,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제가 깜짝 놀랐네. 제가 혼자 노는 거 되게 좋아해서 오늘 혼자 시내 간 거였는데 아, 너무 갈 데가 없어가지고 포핑쿠키 살까 가봤는데 싸면 사천 원이라길래 갔는데 진짜 가루 부어서 막 물 섞어서 하는 건 육천오백 원이고 그냥 물에 불려가지고 그 찹쌀떡 모찌였나? 그거는 오천 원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그냥 인터넷으로 나중에 직구 하던가 하고 이 젤리랑 초코칩을 샀는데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 얘는 하나 뜯어 먹었어요. 이거 요피 거. 요, 요피? 요피, 유피? 요피 거일 거예요 아마. 이거 이 젤리 학교 문구점 되게 많이 팔지 않아요? 제가 요피 거기 망고 젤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백 원짜리. 제가 평소에도 젤리 되게 좋아하고 망고도 좋아해서 샀는데 엄청 말랑말랑해요. 진짜 맛있어요. 초코칩은 제가 거의 반을 먹어가지고 소개 안 할게요. 제가 오늘 좀 급하게 했죠. 이게 물건도 너무 많고 너무 길면 지루하실까봐 잡담은 뒤로 빼려고 이제 그래서 아마 이거 제가 지금 혼자 하고 있는 얘기를 드, 들으신, 듣는, 듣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지 싶은데 앞으로 이렇게 하려고요. 그러면 여기서 아이고 영상 끝낼게요. 안녕.